제일 신심편 사십오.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많은 불보살을 배경으로 둔 여래라야 큰 일을 할 수 있고 두루 통하는 회상이라야 성인들이 모이느니라. 그러므로 대종사께서는 대각과 동시에 천열의 만보살이 배출되게 하셨고 사통오달의 회상을 열어 모든 성인들이 법계의 인증을 받고 제도 사업을 펼칠 수 있도록 하셨느니라. 사십육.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지금 세상은 진급기에 있으므로 밝아지고 좋아지기는 할지언정 더 나빠지지는 않을 것이니 우리 회상도 성쇠의 변화는 있을 수 있으나 크게 걱정할 일은 없으리라. 대종사께서 주세 성자로 이 땅에 오시어 회상을 펴시고 정산종사를 찾으신 뒤 회상 만대의 일은 이제 끝났다고 하신 말씀은 스승의 뜻을 오롯이 받들 수 있는 한 제자만 있어도 이 회상은 만대의 걱정이 없다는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스승의 뜻을 오롯이 받드는 그 한 제자가 되어 혈심과 법통이 끊어지지 않도록 정성을 다해야 하느니라. 사십칠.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스승이나 회상이 기운을 타고 일어날 때에는 신심이 하늘을 찌를 듯 하다가도 그 기운이 가라앉고 약해지면 신심도 함께 변하여 물러서기 쉽나니 어떠한 경우를 당하더라도 만고에 변하지 않을 신심을 가져야 하느니라. 사십팔. 대산종사 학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대종사께서 제자들에게 그대들이 죽은 폭 잡고 안난 폭 잡고 한번 나를 믿고 따라와 보라. 그러면 영생이 헛되지 않을 것이니라 하신 말씀은 이 회상에 들어온 이상 어설픈 지혜나 사량 계교로 헤아리지 말고 일생뿐 아니라 영생을 귀의하라는 가르침이니 그대들도 이왕 큰 서원을 세우고 이 교단에 들어왔으니 이를 표준으로 삼고 살아보라. 사십구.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일시적으로 공부와 사업이 크게 성취되어 대중의 환영과 신망을 받게 되면 자칫 근본을 잃고 자만하여 이를 그르치기 쉬우니라. 대종사께서는 우리 회상을 열기 위해 수천 년 전부터 적공을 들이셨고 정산종사를 비롯한 구인 선진들께서도 우리 회상을 발전시키기 위해 혈심, 혈성을 다 하셨나니 우리는 항상 회상의 뿌리와 근본을 잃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오십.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불불계세, 성성상전, 심심상연, 법법상법을 일생과 영생의 표준으로 삼아야 하느니라. 오십일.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천열의 만보살을 기르는 재미로 살아야 하느니라. 사람들은 그저 밥을 먹이고 잠을 재우면 불보살이 되는 줄로 아나 저 어린 불제자들이 크려면 흔적 없이 마음을 건네고 북돋우는 스승의 훈증이 있어야 하나니 이와 같은 스승의 훈증이 없다면 큰 도인이 되기는 어렵느니라.
오십이. 대산종사 사 대 성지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영산 근원 성지는 새 세상의 주세불이신 대종사께서 탄생하시고 대각을 이루신 곳이요. 방언공사로 영육쌍전의 터전을 닦고 법인성사로 법계 인증을 얻어 새 회상을 크게 열어주신 대성지이니라. 또 변산제법 성지는 대종사께서 일원의 원만한 진리를 바탕으로 하여 삼학팔조 사은 사요의 교강을 밝혀주신 대성지이며, 만덕산 초선성지는 대종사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처음으로 훈련을 하시고 초창 인연들을 만나 총부 건설을 준비하고 계획하신 대성지이니라. 또 익산 전법 성지는 대종사께서 천열의 만보살을 모으시고 일원의 시민을 찍도록 해주신 곳이요. 정기와 상시로 훈련을 실시하시고 교소를 친히 결집하신 곳이며 주세불의 법력으로 재생의세의 큰 경륜을 펼치시고 계미년에 열반하신 대성지이니라. 오십삼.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병아리는 어미달개 품을 떠나지 않고 따라다녀야 잘 클 수 있고 공부인은 스승의 품을 떠나지 않고 적공해야 큰 도를 이룰 수 있나니 그대들은 대종사께서 만들어주신 이 회상을 만났을 때 부지런히 공부하여 성불하고 좋은 인연을 많이 맺어 놓아야 하느니라. 오십사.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업장이 두터운 사람은 스승의 손길을 받지 않고 자기 재주나 고집으로 일관하다 넘어지면서도 그것이 무서운 업장인 줄 잘 알지 못하나니 이처럼 가슴 아픈 일이 또 어디 있으리요. 오십오. 대산종사 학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를 보고 재능이 뛰어나다고 하는 사람이 더러 있으나 나는 다만 게으름을 피우지 않았고 부족한 것을 탓하지 않았으며 일평생 불목한 이로 살겠다는 마음으로 순서 있게 정진했을 따름이니라.
내가 살아오는 동안 몇 차례 죽을 고비가 있었으나 지금 데려가신다면 세세생생 이 공부 이 사업을 하리라는 큰 서원으로 따라갈 것이고, 살리신다면 세상 낙에 끌리지 않고 이 공부 이 사업에 게으르지 않겠습니다. 라는 서원으로 뚜벅뚜벅 걷다 보니 어느새 높은 산은 내 뒤에 놓여 있었느니라. 그러므로 그대들도 큰 신심과 큰 서원과 큰 공부심으로 이 회상을 떠나지 않고 꾸준히 정진하고 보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으리라. 오십육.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나는 출가를 서원한 이후로 온갖 경계와 유혹이 있었으나 부처님은 오백 생을 닦아 부처가 되시었으니 나는 오천생 오억생을 닦아서라도 부처를 이루고야 말리라 하는 넉넉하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살았느니라. 오십칠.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항마 위에 오르기 전까지는 스스로를 과신하지 말고 자력과 타력을 병진하는 데 힘써야 할 것이니 내게는 영생을 맡길 진리가 있고 스승이 있고 부모가 있고 영생을 같이 할 동지와 후진이 있으니 얼마나 기쁘고 좋은가 하는 생각으로 더욱 공부에 힘쓰라.
오십팔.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배관을 잘하니 방이 이렇게 따뜻하도다. 거리가 가까워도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차갑고 거리가 멀어도 선이 연결되어 있으면 따뜻한 것처럼 공부인도 법의 선이 연결되어 있어야 평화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느니라. 오십구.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진리를 믿고 진리를 위해 일하며 진리로 돌아가고 스승을 믿고 스승을 위해 일하며 스승에게 돌아가고 법을 믿고 법을 위해 일하며 법으로 돌아가고 회상을 믿고 회상을 위해 일하며 회상으로 돌아가고 사은을 믿고 사은을 위해 일하며 사은으로 돌아가고 자기를 믿고 자기를 위해 일하며 자기에게 돌아가라. 특히 이 여섯 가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주인공이 바로 자기 자신임을 확실히 아는 것이니 언제 어디서나 자기를 놓아버리지 않고 자기에게 매달려 영생을 개척하면 진리와 스승과 법과 회상과 내가 하나가 될 수 있느니라. 육십. 대산종사 열반하시던 해에 붓을 들어 소태산 대종사님은 주세불이시요 산여래시요 새 불타시니라 라고 쓰신 후 말씀하시기를 어느 한 분만 여래불일 수 없나니 누구나 공부하여 법력을 얻으면 여래요 불타가 될 수 있느니라. 대종사께서는 이런 대도에 바탕하여 모두를 여래가 되게 하셨고 새 회상, 새 종교, 새 나라, 새 세계를 건설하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제이 교리편 일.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정산종사께서는 정전은 근원을 밝힌 원경이요 대종경은 두루 통달한 통경이라 하셨나니, 정전과 대종경은 복과 혜를 구하고 성불 제중 재생 의세하는 가장 바르고 빠른 길을 밝혀주신 큰 경전이니라. 이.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정전은 대종사께서 친히 제정하신 크고 원만한 법이니 장차 온 세상이 천하의 큰 도요 만고의 대법으로 받들게 될 것이라. 그대들은 정전을 공부할 때 입으로만 외우고 글로만 알려고 하지 말고 대종사의 본의를 깊이 생각하고 찾을 줄 알아야 하느니라. 삼. 대산종사 교전해의의 주체 강령을 밝히시니, 첫째, 실생활에 활용하도록 할 것이요. 둘째, 평이 간명하게 밝힐 것이요. 셋째, 사통오달이 될 수 있도록 할 것이니, 사통오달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불생불멸, 인과보응의 진리를 믿고 깨치도록 할 것이요. 마음 공부하는 데 부합하도록 할 것이요. 보은봉공하는 생활이 되도록 할 것이니라. 사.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대종사께서 교전을 펴신 뜻은 만법을 통하여 한 마음을 밝히고 온 세상을 불은화 일원화 하자는 것이니 이 교리라야 전 생명을 널리 구제할 수 있느니라.
오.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교전을 공부하려거든 건성으로 하지 말고 정신을 차려서 하라. 과학이 발전한다 해도 현대사회에서 일어나는 마음병을 모두 치료하기는 어렵나니 교전과 스승님들의 말씀에서 먼저 그 치료법을 찾으라. 육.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이 법은 대종사께서 수많은 생을 통하여 서원을 세우고 진리와 스승과 만생령의 감흥을 얻어 내놓은 법이라. 시대를 앞선 과학이요 철학이요 종교학이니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큰 서원을 세우고 마음 깊이 받들어 연구하고 깨달아 법의 실력을 쌓으라. 칠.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정전은 대종사의 몸이요 마음이요 실천이니 정전에 밝힌 대로만 공부하면 누구나 여래가 될 수 있느니라. 팔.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정전은 생활 속에서 가장 쉽고 빠르게 불과를 얻을 수 있도록 밝혀주신 원경으로 하나면서 전체고 전체면서 하나가 되도록, 아니면서 바뀌고 바뀌면서 아니 되도록, 크면서 작고 작으면서 크도록, 없으면서 있고 있으면서 없도록 사통오달로 밝혀주신 큰 경전이니라. 과거의 공부법은 자기 수신과 자기 구제에 치우친 바가 없지 않았으나 대종사께서 내놓으신 이 법은 우주와 만물까지도 다 살아있는 부처로 모시고 살리고 구제할 수 있도록 해 주셨으므로 우리는 정전에 밝혀주신 한 말씀 한 말씀을 깊이 받들고 모실 줄 알아야 하느니라.